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이번 화재와 관련해 철저한 원인 규명과 신속한 복구를 주문했습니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허술한 관리 행태가 국민생활과 사이버 보안의 큰 위기를 초래한 것입니다.
지극히 원론적인 주문이었는데 당에서는 난데없이 중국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이번 화재를 계기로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연기해야 한다는 주장을 폈습니다. 화재로 무비자 입국자가 입국 후 어디에서 생활하는지 알 수 없다면서 사후 대책을 완비하기 전까지 무비자 입국 정책을 연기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법무부는 MBC의 주소 입력 시스템이 재개됐고 입국 과정에서 심사관이 체류지를 확인한다며 나 의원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은 한술 더 떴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이 국민 안전을 담보로 한 위험한 도박이라면서 전염병 확산 가능성까지 거론하며 혐오 발언을 쏟아낸 겁니다.
인적이 드문 곳이나 야외 화장실 등을 이용할 때는 성별을 떠나 3, 3, 5, 짝을 이뤄 이동해 주길 바라며 중국인 등과 마찰 발생 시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시고.
중국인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인식하는 발언으로 일부 극우 성향 단체들과 유사한 주장을 펼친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중국인 무비자 입국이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했던 정책이라면서 혐오 정치를 멈추라고 요구했습니다.
연휴 특수를 기대하는 관광업계와 상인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저주와 다를 바 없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에 절실한 것은 갈등과 혐오가 아니라 회복과 활력입니다.
조국혁신당도 침체된 관광업계가 중국인 입국을 기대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나 의원을 향해 도대체 정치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꼬집었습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
놀이공원 문이 열리자마자 사람들이 줄을 지어 입장합니다. 한중 우호의 상징 팬더와 푸바오 할아버지로 유명한 강철원 사육사를 만나러 온 중국 단체 관광객들입니다.
我来韩国，我这边主要原因我是想来看保家族的。
선착장에 빽빽이 들어선 관광 버스들. 인천항엔 2천여 명의 중국 관광객이 탄 크루즈가 도착했습니다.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첫날. 한국을 찾은 관광객들은 재방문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现在实行免签之后，我想有更多的人可以更方便的来到韩国观光旅游和。
관광 유통업계는 모처럼 분주한 모습입니다. 시내 면세점들은 중국 관광객 맞이 환영 행사와 할인 혜택을 준비하는 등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백화점과 편의점, 배달업체 역시 중국 간편 결제 서비스 사용 시 할인을 해주는 혜택을 마련했습니다.
哦，那非常好，那我会带着我的朋友，还有我们公司的团队，会再次来到韩国。
기대가 큰 만큼 보완해야 할 점에 대한 목소리도 나옵니다.
모든 물가들이 다 상승되고 해서 경쟁력은 떨어지고 하니까 정부 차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세제 혜택이죠.
최근 명동을 비롯해 중국인들이 많이 찾는 지역을 돌며 열리고 있는 혐중 시위도 그중 하나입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와야 저희 상인들도 살고 전체적으로 이게 사는데 나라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일본 분이나 외국 분들도 봐도 그런 거 보면 무섭잖아요.
올해 들어 우리나라를 방문한 중국인 관광객은 지난해 대비 14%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무비자 정책 시행으로 내년 6월까지 약 100만 명의 중국인 관광객이 더 한국을 찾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BC 뉴스 임소정입니다.